여기가 이제 유선이 있는 자리인데 여기만 뺀 거지. 여기만 빼고 처음에 수술 시작하는 분들이 이런 수술을 하긴 해. 왜냐면 아, 뭐 이렇게 복잡하게 하냐? <laughs> 어?
너도 저렇게 해?
아니, 난, 나는 저 정도. 아니, 배는 왜 그리지?
처음 하신 분이 저렇게 될 걸 예상을 못 했겠지?
이렇게 하려고 예상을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.
그런 걸 어떻게 대중은 어떻게 알아?
많이 해봐야 된다.
아니,
그거는 진짜
여유증 커뮤니티 보다가 아, 요새 그 커뮤니티 보는 게 너무 재밌어.
음, 별 재미없더라.
거기 가서 봤는데 부작용 같은 걸 영상을 봤어. 어, 그래가지고 회복이 되는 건가?
어, 어.
어떻게 하면 저렇게 되는 거지?
그 뭐 부작용이 진짜 여러 가지가 있지. 웬만한 부작용들이야 시간이 지나면 다 조금씩 조금씩 회복은 되거든. 정말 큰 부작용이 아니고서야. 이거 보면
So this is it. He had gland removal, maybe some lipo. Yeah, so this is all attached to the pectoralis major muscle. What this doctor di- did to give this botched surgery, all he
뭐 뭐가 문제인 것 같아?
거기만 뺀 거 아니야? 잘, 거기만 집중적으로.
어, 어, 그치. 여기가 이제 유선이 있는 자리인데 여기만 뺀 거지.
어,
여기만 빼고 나머지 주변부는 안 빼니까 이렇게 여기만 쑥 들어가는 현상이 벌어지는 거고, 이런 상태에서 가슴 힘주고 이러면 더 푹 들어가거든.
없다고. 어, 음,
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처음에 수술 시작하는 분들이 이런 수술을 하긴 해. 왜냐면 수술 범위가 너무 커지면 힘들기도 하지만 무섭기도 하거든.
음,
그러니까 그냥 딱 유선만 딱 제거를 하는데, 문제는 주변 지방도 어느 정도 같이 제거를 해줘야 모양이 자연스럽지, 그게 안 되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분하고 뚫리듯이.
음. 뭔가 그쪽만 단추를 채운 것 같은.
음. 아, 뭐 이렇게 복잡하게 하냐? <laughs> 어?
너도 저렇게 해?
아니, 난, 나는 저 정도. 아니, 배는 왜 그리지?
만화에서 뭐 복근 이렇게 그리듯이.
아, 그리고 이, 지금 이거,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게 좀 이상하잖아.
어, 어, 어.
이게 더 그 부작용이 더 과하게 보이는 포즈거든.
아, 도드람.
어, 어. 근데 사실 사람이 이러고 다니진 않잖아. 그러니까 이거는 더 이제 부작용을 더 강조를 하려고 보여주는 포즈인데, 보면은 요런, 요런 데는 여기 거의 안 건드린 거고, 반면에 여기 유선은 좀 너무, 너무 많이 제거가 된 상태고. 그러니까 유선은 어느 정도 제거를 해야 되지만 밑에 있는 지방이나 이런 걸 좀 남겨야 되는데, 그게 지금 좀 아쉬운 것 같고.
그런 걸 어떻게 대중은 어떻게 알아?
많이 해봐야 된다. 거기다 또 한 가지 어려운 건 수술할 때는 누워서 하는 거고, 평소에 생활하는 데는 일어서서 이렇게 하고 다니기 때문에 바뀌어. 가슴 모양이 바뀌어.
저렇게 된 이유는 많이 안 해본 사람이 한 것 같다.
어. 근데 이분들도 시간 지나고 조금씩 조금씩 회복은 돼. 근데 좀 해주셔야 되는 거는 지금 보면 좀 살이 좀 있잖아. 살은 좀 빼는 게 더 좋고, 그 다음에 가슴 운동 좀 해주면 좋고. 원래 여유증 있는 분들이 컴플렉스 때문에 이렇게, 이렇게 하고 다니거든. 뭐 이렇게 등도 굽고 뭐 이렇게 하는데, 수술 이후엔 이렇게 하려고, 이렇게 하고 다니려고 수술을 한 거니까 이렇게 계속 하고 다녀야지.
맨날.
이분도 피고 있으면 이, 이 사진보다는 훨씬 나을 거야.
근데 양쪽이 다른 건 왜 그러는 거야?
더 좋아질 수도 있고. 사람이 하는 거니까 그렇지.
아, 네.
<laughs> 어, 애초에 양쪽 유선 자체도 왼쪽이 좀 큰 분들이 훨씬 많고, 어, 거기다가 뭐 왼손잡이냐 오른손잡이냐에 따라 근육량의 차이 때문에 가슴 크기가 좀 비대칭인 경우도 있는데, 그거보다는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좌우 비대칭은 있을 수 있지. 음.
처음 하신 분이 저렇게 될 걸 예상을 못 했겠지?
이렇게 하려고 예상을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. 아까도 얘기했지만 수술을 누워서 한다? 여유증 있는 사람도 눕는 순간 별로 안 심해 보여. 근데 거기에 팔도 이렇게 벌리고 있으면 이 사람 별로 안 심해 보이네 할 정도로. 그래서 처음 수술할 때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조금만 빼. 근데 수술 끝나고 이렇게 앉아오면 어, 수술한 거야? 안 한 것 같은 그런 경우가 많이 있고, 처음에는. 그리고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유선 제거가 좀 이제 자신감이 붙거나 하면 또 오히려 유선을 과하게 제거하고 주변 지방을 또 남기다 보면 이런 현상도 생길 수가 있는 거고.
그러면은 수- 되게 어렵네.
어, 생각보다 어려워.
뭔가, 어, 뭔가 일으켜 세워봐야지 알 수 있는 거지.
난 그래서 이렇게 세워, 요새는.
아, 어,
물론 깨워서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하진 않지만, 어, 수술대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이렇게 봐.
수술대에서. 음.
그거랑 마찬가지야. 그 머리 자를 때 얼추 다 자른 것 같다 그러면 다시 이렇게 한번 보잖아. <laughs> 뭐 머리 감고 와서 다시 한번 보고, 그래서 좀 또 다듬고. 여러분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아, 그래요? <laughs>
그런 다음에 이제 얼- 몸에다가 막 그림을 그리잖아. 배에다가 뭘 하겠다라는 의미로 지금 긁고 있는 걸 거 아니야.
여기에다가 인, 이건 모르겠어 왜 하는지.
어, 그,
부유방은 빼야 돼. 이 부유방이 거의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, 여기 이 부위가 유선만 제거가 됐으니까 싹 들어가니까 상대적으로 이 주변, 어, 아, 여 밑에까지 빼는구나.
배, 배. 지금 보면 그 그림 그려놓은 게 없잖아. 왜 그린 <laughs> 왜 그린 거야?
다 지워지긴 해요. <laughs> 그러니까 나도 매직으로 하거든, 유성 매직으로.
아,
설명하려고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하려고 그리는 거기 때문에 유성 매직으로 난 겹겹이 막 덧칠해가지고 하는데, 그래도 소독약으로 이렇게 발라놓으면 한 반 이상은 지워져.
이게 리프팅이라는 거야, 리프팅.
아,
어. 늘어진 피부를 좀 수축시키게끔. 음. 열을 줘가지고 피부 수축을 유도하는 거라고 보면 돼. 결국 이분 여기까지 했네. 여기까지. 와, 이- 근데 이, 여기까지 지방흡입을 해버리면 나중에 되게 아파할 건데. 여기 이 부분 건드리는 건 되게 사람들이 아파하거든. 아예 그 배소만 놓는 건 또 괜찮아. 근데 가슴에서 배로 내려가거나 배에서 위로 올라오거나 이런 거는 어, 어, 그쪽 부위가 되게 통증이 많아.
어.
여기 방금도 여기 한번 싹 걸리면서 뚝 들어갔거든.
아, 다, 다, 다시. 어, 어, 어.
여기 걸리잖아 지금. 어, 그런 거를 자꾸 이제 손상을 주면은 되게 아파해.
뭐 물론 이분도 뭔가 자기가 경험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저렇게 하시는 거겠지만 살도 뺄 수는 있는 방법도 있는 거잖아.
어. 나 영상 보기 전에는 살 빼라고 말씀을 드린다잖아.
예.
그냥 그래서 그 이유야. 그러니까 남아있는 지방은 체중 감량으로 어느 정도 해결이 되니까.
아, 음.
어, 그래서 좀 이렇게 높이 차이가 나는 거를 갖다가 커버를 하는 거지.
그랬으면 저렇게 배까지 뭔가 할 필요는 없을지도 모른다는 거지.
어, 없지. 어, 어. 난 그래서 항상 수술 전에도 말씀드려요. 체중 감량은 꼭 계획을 하시라. 그게 수술 만족도는 더 좋을 것이다.
아, 그 무슨 관리를 뭘 해줘야 돼?
뭐 우리가 해드리는 거니?
그치, 병원에서.
어, 우리가 따라다니면서 뭘 해드리는 건 없고, 사실 나 항상 세 가지 얘기하거든. 그리고 직원 중에 그거를 이제 좀 사후 관리를 전담으로 해서 상담해주는 직원이 따로 있어. 어.
저런 해외 영상 그런 저런 거 보신 적 있으세요?
네. 그 알고리즘, 유튜브 알고리즘이 저런 거를 띄워주거든요.
아.
약간 비슷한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.
얼마 전 한 달에 한 분 정도는 보는 것 같아. 예.
그러니까 뭐 말씀은 드리는데 뭐, 뭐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자기 몸이 달라지는 거니까.